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오스템임플란트 주가 이후에 대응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가 직원의 횡령 사건으로 휘말리면서 지금 거래 정지가 당했습니다. 자금 담당 직원이 1880억 원을 횡령해서 또 횡령한 돈을 동진쎄미켐이라고 하는 주식을 사면서 슈퍼 개미인 척 이렇게 조금 범죄를 저질렀네요. 오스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량한, 코스닥에서 우량한 회사로 뽑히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금 횡령 이런 이슈가 걸리다 보면은 거래 정지가 당하는 게 수순이기 때문에 지금 주주분들께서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소액주주만 대략 한 2만 명 정도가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횡령 금액이 조금 큽니다. 지금 오스템 임플란트가 시가총액이 2조 원 정도가 되는데, 지금 유례없는 횡령 사건이라고 이렇게 뉴스를 조금 굉장히 부각해서 나오고 있고, 오스템 임플란트가 지금 1880억 원의 횡령한 사실을 공지하면서 어제 거래 정지가 들어갔고, 횡령액 같은 경우가 자기 자본 대비해서 91% 정도의 금액에 상당하는 금액을 횡령해서 좀 안 좋은 상황으로 자꾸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금 담당의 이렇게 큰 금액을 횡령했는데 회사 측에서도 모르고 있었던 건지 자체적으로 수습을 하려고 하다가 결국에 이제 공시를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이게 한 방에 1880억 원을 횡령한 것 같지는 않고 3년 정도 걸쳐서 꾸준하게 돈을 빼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요 직원이 잔액증명서를 위조해서 은행 계좌를 자기 계좌로 바꿔가지고 착복 횡령한 사건이라고 이렇게 하네요. 현재는 지금 도망가가지고 잠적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요 자금 담당을 조금 잡아야만 어느 정도 자금 회수 이런 부분들이 진행이 돼야만 좀 거래 정지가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의 실적을 이렇게 보시면 연간 매출액 꾸준하게 상승을 했어요. 2007년에 상장을 해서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지금 연간 6,300억 정도의 실적과 영업이익이 981억 원, 굉장히 회사 자체는 좋은 회사입니다. 건전하고 돈을 잘 벌고 있는 우량한 회사인데 이렇게 이제 미꾸라지 한 마리가 조금 시장을 흐려놓듯이 오스템임플란트의 횡령 사건에 휘말리면서 지금 거래정지가 어느 정도 한번 당할까요? 일단 직원이 빨리 잡히고 횡령한 금액을 회수를 한다면 거래정지가 풀리고 지금 현재 상장 적격 심사에 들어갔는데 아마 제가 판단할 때는 상장 폐지까지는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상장 폐지를 우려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상장 폐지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또 우리나라가 CCTV 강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직원이 곧 잡힐 것 같아요. 잠적을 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추적을 하고 횡령 금액이 크다 보니까 추적을 해서 잡힐 것 같고, 직원 자체가 동신생캠에 투자하면서 손실을 한 100억 원 정도 손실을 봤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났는데, 추가적인 손실이라든지 아니면 추가적인 돈을 뒤로 또 빼돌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자금 회수를 하고 직원이 잡히고 나면 좀 거래 정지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상장 유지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더 완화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좀 상장 유지가 결정이 나면서 거래 정지가 풀리면 한 차례 주가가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일봉상에서 거래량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거래량이 가장 크게 터졌던 요런 자리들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2021년 1월 달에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 지금 주가의 위치 자체가 지금 상대적으로 높은 위치에 포진해 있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심리적으로 조금 높은 위치에 있다 보니까 지금 주가의 흐름 자체가 이제 밑으로 한번 상장이 되더라도 일단 매도 심리가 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한 차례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질 거다. 그래서 지금 하한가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10만 7천원 정도 자리까지는 한번 주가의 이탈이 한번 털썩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상장 유지가 되면서 거래 재개가 되면 아무래도 변동성이 커질 것 같아요. 변동성이 커질 것 같고, 요 구간까지는 한번 털썩 내려앉다가 여기서 약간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전반적인 추세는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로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대략 한 12만 3천원 정도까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한다. 그 밑으로는 82,000원 정도 자리에 매물대가 쌓여 있습니다. 근데 82,000원까지는 조금 아무래도 현재 자리에서 지금 갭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10만 7,000원, 10만 8,000원 요 자리가 한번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요 구간에서 한번 주가가 움직이면서 횡보하지 않을까, 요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좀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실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이제 너무 큰 우량주고 돈도 이렇게 잘 벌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 좋잖아요. 일부 직원 횡령 사건에 휘말려서 지금 거래 정지가 된 것이니까 대주주가 횡령을 한 것도 아니고 대표이사가 횡령한 것도 아니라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거래 재개는 이뤄질 거다. 거래 재개는 분명히 이뤄질 거고 상장 폐지는 거의 희박합니다. 상장 폐지는 되지 않을 것 같고요. 대신에 거래 재개가 되는 시점에 매도 물량이 쏟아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주가의 위치가 심리적으로 높게 있어서 불안한 마음을 많이 갖고 있을 거고, 지금 이제 거래 정지가 들어가면서 며칠 동안, 몇 달 동안 거래 정지가 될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주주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심리적인 공포와 그리고 자금 회전율 이런 부분에서 손실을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래 재개가 되면은 바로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 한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후에 추가적인 뉴스가 나오거나 또 관련 사실이 있는 경우에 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면서 한번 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주가가 재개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너무 거래정지에 대한 부분에서 심리적으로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거래정지가 된다고 이제 지금 멈춰 있지만 재개가 됐을 때 10만 8천원짜리까지는 떨어지면서 지지를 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한번 조금 염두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